운기 보영공을 잠시 따라서 하겠습니다. 다리를 모아주시고, 자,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주먹을 꽉 쥐시고 피면서 내쉬고 세 번의 호흡세를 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살짝 가라앉고, 자, 일시세 가볍게 손을 들어서 단전으로 쭉 내리면서 무릎을 살짝 기운이 흘러가도록 살짝 접어주시고 발바닥 용천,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서 일지세 가볍게 먼저 자세를 잡으시고 앞에 나가 있는 두 번째 발가락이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하고 고관절이 틀어지지 않도록 일자 수평, 손은 가볍게, 손에 신경은 안 쓰셔도 됩니다. 다리만 집중하시고 견고하게 누가 밀어도 절대 넘어지지 않는 상어하실, 계속 발바닥에 집중하시고 기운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 주십시오. 그리고 손을 집어넣으시고 오른손을 들어서 시선은 왼쪽, 팔이 귀에 딱 붙을 수 있도록 발바닥 용천의 무게중심, 의식을 발바닥 용천에 자꾸 넘어지려고 하는 것은 힘을 더 많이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려놓으시고 왼발을 땅에 꾹 눌러서 쑥 집어넣으시고 그 힘으로 오른발을 들어서 중심을 잡으시고 오른손 넣고 왼손을 쭉 올려서 오른쪽, 내려놓으시고 1인세. 자, 오른쪽에 무게중심 두시고 왼쪽에 발을 살짝 당기시고, 자, 머리를 방어하시고 몸통을 방어하십니다. 이때도 너무 틀어지지 않도록 무게중심 100회 단전 용천. 시선은 나가 있는 쪽 손끝을 보시고 가만히 기다려주는 걸 인해서 내려가면서 상어하실 수승화강이 되어집니다. 그대로 멈추시고, 자, 반대쪽으로. 안 돌아간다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단전 안에서 에너지볼이 순환되어집니다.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건 대맥이 돌아가는 방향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먼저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대맥까지 숙달이 되어지면 속도를 좀 내시고, 좌우로 5분씩 10분 정도만 하셔도 에너지가 엄청나게 발바닥 용천이 열리고 단전으로 축기되어집니다. 자, 그대로 멈추시고, 자, 왼쪽으로 무게중심을 살짝만 이동하겠습니다. 회전, 왼쪽을 중심으로 회전해 주시고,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이동, 오른쪽으로 회전, 왼쪽에 무게중심 회전, 오른쪽 무게중심 회전, 반복합니다. 왼쪽 회전, 오른쪽 회전, 왼쪽 회전, 오른쪽 무게중심 회전, 왼쪽 무게중심 회전. 박수 20번.
자, 호흡 좀 해주시고, 뜨거워진 장심을 오목하게 해서 눈으로 가져가시고, 눈에 기운 넣어주시고, 좌우로 눈을 세 번씩, 우아래도 깜빡깜빡, 손을 떼서 얼굴도 쓸어주시고, 머리도 쓸어서 넘기시고, 에너지 캡슐 씌워주시고, 자, 어깨에서 손끝으로, 반대쪽도, 자, 가슴에서 팔끝까지, 어이 시원하다, 어이 시원하다. 자, 뒤에도 쭉 쓸어주시고, 자, 짧은 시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